어, 창원 백월암 석탑입니다. 제가 구 년 전에 탑을 보러 왔는데 그때는 대나무 숲에 가려서 사진 촬영을 좀 힘들었습니다. 오늘은 어, 여름인데도 풀이 좀 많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어, 숲 정리를 했기 때문에 탑이 제대로 보입니다. 오늘의 큰 수확은 이게 면석하고 일 층에 있는 기단석하고 볼 수 있는 것이 큰 수확이고요. 어, 탑에 보면은 풍경 자국이 잘 남아 있습니다. 풍경 꽂았던 자리가 잘 남아 있고, 여기는 뭐 왼쪽 편에는 풍경 구멍이 있는데 어떤 데는 여기는 쇠를 박았던 자리 흔, 흔적도 있습니다만은 상륜부 모양이 투구 모양이라서 어, 보통 창 모양, 창 앞에 제일 앞에 있는 창 두꺼 모양인데 요런 거는 고려시대에 나타나는 형식인데 탑을 크기를 봤을 때는 고려시대가 아닌 것 같아요. 나중에 이거 상륜부는 나중에 다시 끼운 것 같은 데입니다. 없어, 상륜부가 없어지면서 다시 만들지 않았겠나 하는 추정도 가능하게 만든 탑입니다. 어, 층급 받침에는, 층급 받침은 삼 층에 사 단, 이 층에 사 단, 오, 일 층도 사 단입니다. 사사사사면은 통일신라 만개지수 고려 초기가 올라갑니다만은, 어, 삼 층에 있는 이 그 풍경 구멍은 사, 네, 내면 다 깨졌습니다. 깨져갖고 이게 탑에 귀소섬이 잘 안 보이는데, 어, 여기 보니까, 어, 에, 이 층에 몸, 저, 저, 지붕돌에서는 약간, 약, 어, 약간 그, 어, 귀소섬이 남아 있습니다.
어, 어, 김 박사. 지금 이제 백월암 석탑에, 백월암 석탑, 어, 백월암.
그래서, 그리고, 어, 어, 삼 층의 몸돌은 많이 끼어져 있고, 일 층의 몸돌도 많이 끼어져 있습니다.
우리 창원에, 아, 아. 내가 지금 겨우, 겨우 찾다가 푹 쳐가다.
이 층의 몸돌은 양 우주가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
어, 그, 저, 호텔 가서 그, 그거만.
이 바닥에 보시면은 일 층에 몸돌이 있는데 아마 감입식으로 되어 있지 않았겠나 추정할 정도로
어, 어, 아이, 백월암, 저 석탑 겨우 찾다가 저, 어, 와, 어, 아니, 아니, 이무기하고.
면섭이 상당히 넓, 넓습니다. 어, 그리고 받침은 각각으로 되어 있습니다.
어, 창원까지 해고, 창원 내가 뭐, 요거, 백월암, 백월암 그거 찍고, 그 석불 그 찍고, 이제 이거 이제 석탑 찾다가 이거 폭 다 쳐가 완벽하게 찍어가 여기.
아주, 어, 아름다운 탑인데 거의 방치가 되어 있다 싶었는데 약간은 그래도 조금 보완점이 많고요.
겨우 찾았다, 이거. 예.
요 옆으로 한 이, 삼 미터 옆에 보면은 또 탑에, 어, 그 받침석이 남아 있습니다. 그 갑석이 남아 있는데 이런 탑은 빨리 이 사지를 더 따듬어서 또 대나무를 좀 비워내서 다시 좀 재정비를 해야 하지 않겠나 싶고요. 바닥에 있는 이 일 층 기단석과 어, 면석을 다시 세워서 탑을 높이가 아주 높거든요. 지금은 한 이 미터 조금 높은 보이는데 두들 사면 한 사 미터까지 올라가나 할 정도로 탑이 상당히 큽니다. 이 탑은 빨리 조금 빨리 복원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상입니다.